이 시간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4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주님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본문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사가랴에게 그 주의 사자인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전하여 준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입니다. 네가 세례 요한을 낳게 될 것인데 이 아이는 장차 이런 이런 아이가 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이 과연 우리와 어떤 관계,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 절 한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14절 말씀을 보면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아멘. 즉 세례 요한이 태어날 것인데 세례 요한은 너에게만 기쁨이 아니고 많은 사람에게도 즐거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즉 세례 요한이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에게 복된 인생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15절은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어제 우리 말씀을 보았죠. 부모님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의인이라고 했죠. 근데 그 아들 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 될 겁니까? 큰 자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죠. 그 다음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않는다는 것은 세상과는 구별된 약간 나실인의 개념이죠. 뭔가 거룩한 그런 삶을 살게 됨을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 세례 요한이라는 아이는, 이 요한이라는 아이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것인데 언제부터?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이 아이는 누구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힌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6절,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인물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7절 말씀 보니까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여러분 누굽니까? 엘리야의 심령. 엘리야 아시죠? 그 백성들을 사랑했던 뜨거운 사랑, 그리고 그가 기도함으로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또 이런 놀라운 기적적인 놀라운 능력을 일으켰던 사람이 바로 엘리야죠. 세례 요한이 장차 어떤 인물이 될 거다, 이런 엘리야와 같은 위대한 선지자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누구 먼저 앞에 와서? 주 앞에, 메시아보다 먼저 와서, 마지막을 보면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뭐 할 거다? 준비시킬 것이다. 바로 네 애기가, 네가 낳을 아들이 바로 이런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예언입니까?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모아놓은 예언 아니겠습니까? 사가랴가 제사장으로서 내 아들이 이런 아들이 된다라고 했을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근데 실제로 이 놀라운 위대한 예언들이 다 하나하나 이루어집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복을 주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었고, 하나님 앞에서 큰 자가 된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사람이 난 자 중에서 가장 큰 사람이 누구다? 세례 요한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술과 독주를 마시지 않는다고 했는데 실제 예언대로 그는 광야에서 살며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거룩한 구별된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또 모태부터 성령 충만을 받는다고 했는데 나중에 보겠지만 뱃속에서부터 성령 충만을 받아서 누구를 알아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그의 인생 역시 성령 충만함의 삶을 살게 됩니다. 많은 백성이 돌아오게 안 됐는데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품으로 수많은 이들이 세례를 받으러 와서 회개하면서 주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리야의 심정으로 많은 사람들을 준비시킬 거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정말 광야에서 엘리야와 같은 그런 심령으로 이야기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즉 메시아가 오실 때가 가까웠으니까 회개하라 라고 예언을 함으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이런 모든 예언을 성취하는 위대한 인생을 세례 요한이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부럽지 않습니까? 우리 이렇게 세례 요한처럼 살고 싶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었을까요?
세례 요한의 성품, 세례 요한의 은사, 세례 요한의 능력, 세례 요한의 노력, 세례 요한의 충성, 이런 것으로 인해서 세례 요한이 이 예언을 성취하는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예, 물론 그런 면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 것은 세례 요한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 사가랴와 어머니 엘리사벳의 그 어떤 것을 통해서도 이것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세례 요한이 이런 예언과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15절 후반부에 나오고 있죠. 15절 후반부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즉 어렸을 때부터 그 안에 누가 계신 것입니까? 성령께서 어떻게 충만히 계셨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에 따라서 순종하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 말씀을 선포하고 사역을 했을 때 세례 요한은 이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모든 은사, 이 모든 능력, 이 모든 것은 누구가 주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고 세례 요한은 그 선물을 가지고 나누는 그런 인생을 세례 요한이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은 왜 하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은사들을 몰아주셨을까요? 세례 요한을 위해서였을까요? 엘리사벳과 사가랴를 위해서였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세례 요한에게 이 놀라운 은혜와 은사와 권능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은 바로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에게 이런 능력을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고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잘 붙들고 오직 예수의 길을 준비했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해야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구약의 예언을 우리가 보면 그 이사야 40장 3절, 말라기 3장 1절, 말라기 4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이 세례 요한에 대한 예언이 되어 있는 거죠. 누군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을 것인데 그 사람은 누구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다. 메시아 길, 예수 그리스도의 길, 하나님의 길을 준비할 사람이다 라는 예언이 있었고, 이 예언이 누구를 통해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세례 요한은 참으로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도 분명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은사가 있을 것입니다. 능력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재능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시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재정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더 확장시키고 싶어하는 마음이 또 우리 안에 있습니다. 더 큰 은사를 갖고 싶기도 하고, 더 많은 재정을 통해서 섬기기도 싶어하고, 더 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싶고, 더 큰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죠. 또 내가 안 된다면 그것이 누구에게? 우리 자식이 그렇게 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되돌아보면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 많은 것들, 또 적더라도 그 특별한 은사, 은혜가 왜 나에게 주어졌는가? 그리고 그것은 누구를 위해 주어진 것인가? 그리고 그것은 내가 어떻게 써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많은 그런 은사와 능력과 또 제사장의 아들로서 이런 걸 가졌지만 그것을 일신을 위해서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썼고 아낌없이 베풀면서 그것을 쏟아 부으면서 그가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실로 복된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들도 정말 나에게 주신 은사, 나에게 주신 재능, 나에게 주신 또 재정, 나에게 주신 시간, 또 나에게 주신 그 많은 것들이 나를 위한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것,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 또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그 백성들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고 그 주어진 것들을 올바르게 온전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그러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세례 요한이 모태 때부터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이끄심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위하여 온전히 사용했던 것을 봅니다. 그 일신을 위해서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그 일족을 위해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나라 위해서 그것을 썼을 때 결국 그 모든 예언들을 성취하고 예수님께 정말 귀한 인정과 칭찬을 받으며 삶을 마무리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일신을 위해서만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그렇게 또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위하여 흘러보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이 시간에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주신 이 은사를 주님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또 복음이 필요한 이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하나님 그 믿음과 지혜를 주옵소서. 그리고 더 많은 것들로 채워주셔서 채워줄수록 더 많이 흘러보낼 수 있는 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함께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의 삶이 그렇게 주님께서 기뻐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우리 마음 앞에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아버지 우리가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함으로 기도합니다.